오늘 커플티를 입고 오신 분들이 계시네요. 요 앞에도 두 분 계시고 저 뒤에도 보시면 커플은 아닌데 똑같이 이 줄무늬 <laughs> 또 커플 옷을 세 명 또 이렇게 입고 오시고, 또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우리 가정이 오월이만 가정이 아니라 날마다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이 평안해야 교회가 평안합니다. 반대로 교회가 평안하면 가정도 평안합니다. 믿으십니까? 교회 잘 다니는 사람이면 가정도 평안해야 합니다. 가정은 개 똑같은데 교회는 잘 다닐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나는 예수님 믿는다면서 주일 되면 절에 가는 거하고 똑같은 원리입니다. 가정이 평안해야 교회가 잘 되고 교회 다니면 가정이 평안합니다. 어제 저녁에 저희 집에 있었던 일입니다. 저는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목숨을 걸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화를 하나 들을 때도 아, 목숨을 걸고 계시는구나. 내가 참 큰 은혜를 받아야겠다. 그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온갖 공격과 협박을 다 받으면서도 저는 이야기를 합니다. 어제 저녁 열 시경에 저희 와이프가 이제 저희 와이셔츠를 다리고 있었습니다. 저희 집에는 분명히 비싼 돈 주고 산 다이어 대가 있거든요. 세워서 하는 거. 그런데 항상 바닥에 수건 깔아놓고 해. 그럼 내가 그걸 왜 샀냐 하니까 그러게 왜 샀을까? 그 펴기가 불편해서 그냥 바닥에 해. 그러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무슨 얘기를 나누냐면 다민이가 참 살이 많이 찐 것 같아. 우리 오후에 다민이하고 아라하고 걸어오는 걸 보는데 와, 나 애가 막 이따만 해가지고 이제 막 지룩지룩 하더라. 그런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희찬이 엄마가 저한테 한 얘기가 나 이 킬로그램 빠졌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습니다. 이 킬로그램 빠먹으면 찐다. 그러니까 분위기가 싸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막 이런 얘기하다가 이런 말 합니다. 목사님은 자기는 물에 빠져도 입은 뜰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래서 물에 빠지면 안 죽어. 입이 뜨니까 입으로 숨 쉬면 되니까. 그래 또 분위기가 싸해졌습니다. 그래서 잠잘 때까지 분위기가 싸한 분위기로 잠을 잤습니다. 오늘 저는 이렇게 제목을 한번 정해봤습니다. 당신의 혀는 안녕하십니까? 정말 한번 여쭈고 싶습니다. 당신의 혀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교회 올 때 여러분 어떤 혀를 가지고 오셨습니까? 아니, 교회 오시기 전에 어떤 혀를 사용하고 오셨습니까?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에게 어떤 혀를 사용하고 오셨냐는 겁니다. 아, 여보, 아, 당신 오늘 주일이니 얼마나 기쁜 줄 내가 모르겠어. 오늘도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실까? 여보, 우리 같이 예배 드리러 갑시다. 할렐루야. 이러고 오셨습니까? 일어나라, 몇 시냐? 네가 가니 안 가니? 이러려면 교회 가지 마라. 일어나라. 혹시 자녀들에게도 어떻게 하고 오셨어요? 바빠 죽겠는데 전화 왜 하냐고 막 혹시 그러고 혹시 하지 않았습니까?
빨리 나오라고. 나오면 저 가니 안 가니 이럴 거면 교회 가지 마라. 네가 집사가 뭐 막사가 막 이러고 혹시 교회 오지는 않으셨습니까? 내 혀로 그렇게 상대방을 난도질 해놓고 같이 교회 와서 여보 은혜 받게, 이게 말이 됩니까? 교회 오기 전에 내 혀로 상대방 마음 다 상하게 해놓고 교회 와놓고 당신은 왜 예배를 고따위로 드려? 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혀는 어떤 혀입니까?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도 혀를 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혀를 쏘는 화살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입 조심을 제발 좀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는 어떻게 표현될까요? 나는 내 혀로 표현이 됩니다. 내 입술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과 이 사람과 대화를 해보면, 아, 이 사람이 참 착하구나. 아, 이 사람이 참 못됐구나. 아니, 이 사람이 좀 이상한 사람이구나. 아니, 이 사람이 참 좋은 사람이구나. 뭘로 판가름이 되느냐? 바로 내 혀가, 그 사람의 혀가 어떻게 움직이는가 따라서 그 사람이 판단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이렇게 한번 인사합시다. 혀 좀 조심합시다. 감정 담아서 하세요, 조집사님. 혀 좀 조심합시다. 이 혀를 감당합시다. 오늘 내가 당신의 혀에 난도질을 이미 당해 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생각할 때 나는 이야기하고 싶은 사람입니까? 이야기를 하기 싫은 사람입니까? 여러분은 상대방을 상하게 하는 혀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사람을 살리는 혀입니까? 우리가 혀 조심해야 된다, 입 조심해야 된다라고 얘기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과 저의 혀가 진실한 혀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거짓의 혀놀림으로는 잠깐은 흥할 수 있습니다. 잠깐은 흥할 수 있으나 그 혀 때문에 곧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잠언서 육 장 이 절 말씀을 보시면 내 입의 말로 내가 얽혔으며, 다른 사람이 얽히게 하는 게 아니라 바로 네 혀 때문에 네가 얽힌다는 겁니다. 내 분에 못 이겨서 내가 도는 것처럼, 내 화에 못 이겨서 내가 아픈 것처럼 네 혀 때문에 네가 얽히고 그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혀, 여러분의 입술, 그 입술로 인해 여러분의 인생이 결정됩니다. 여러분의 혀 그거 하나로 여러분의 인생이 결정됩니다.
자, 어저께 토요일 우리 사랑하는 태훈이가 제게 약속을 하고 갔습니다. 목사님, 오늘 친구 생일 파티가 있어가지고 좀 먼저 가야 되겠습니다. 나이 스무 살이 무슨 생일 파티냐. 아, 나 그거 있잖아요. 너 오늘 가가지고 몇 시까지 놀 거예요? 그렇게 말하니까, 아, 저 내일 예배 시간 안 자요? 안 자요? 그래서 님 내일 예배 시간 자면 어쩔래? 안 자요? 자면 친구 없다. 에? 이렇게 하고 갔습니다. 자, 혀예요, 혀. 이렇게 저한테 맹세하고 갔어요. 그러면 잠을 자는가 안 자는가의 그 관점은 눈을 감았느냐 안 감았느냐가 다 관점이 아니라 눈은 뜨고 있으나 정신이 있느냐 없느냐가 관점이라는 거예요. 눈은 뜨고 있어요. 그런데 눈 초점은 없다는, 그거는 잤는가 안 잤는가 그거는 마치고 이야기를 해봐야 돼, 태훈아. 내 이 혀 한마디로 저 아이의 인생은 이제 결정이 될 겁니다. 분명히 자기 입으로 어저께 맹세했습니다. 이게 거짓 맹세라면 보세요. 잠깐은 돌아갔습니다. 목사님한테 얘기해가지고 내가 친, 다시는 자면 내가 친구 안 만난다 해가지고 토요일날 친구 이제 잔치 딱 가가지고 잠깐은 흥했으나 오늘 자보세요. 영원히 망하는 겁니다. 내 혀에는 내 육체가 따라와야 된다는 겁니다. 태훈아, 오케이? 오늘 잔다, 정신이 홀칸다, 핵간다. 그러면 끝난 친구는 이제 지 인생에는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혀는 어떤 혀입니까? 이렇게 거짓된 맹세를 하는 혀입니까? 아니면 진실된 이야기만 하는 혀입니까? 항상 입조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툼의 시작도 혀로 시작합니다. 아무 이유 없이 준비 시작 치고받고 싸우지 않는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여보, 당신 왜 이랬어? 이랬어, 저랬어, 이랬어, 저랬어, 야, 니, 너, 이 자식, 찌끼, 딱, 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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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되다가 싸움이 붙어난다는 거예요. 당신의 혀, 저의 혀, 지혜의 혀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왜? 나의 혀로 말미암아 나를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뇌세포는 구십팔 퍼센트가 자신의 말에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아, 와, 더워 죽겠어. 와, 더워 죽겠어. 이러면 그 사람은 더워 죽는다 합니다. 우리가 한 유명한 일화도 있지 않습니까? 한 일하는 사람이 냉동 창고에 갇혔다고 합니다. 냉동 창고에 갇혀서 그 사람은 다음날 구조대가 가서 그 문을 열어보니 그 사람의 몸은 꽁꽁 얼어서 얼어 죽었다 합니다. 그게 신문에 대서특필이 되었어요. 왜? 하지만 그 냉동 창고는 고장이 난 지 일주일이 되었고 그날도 영상 이 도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곳에 갇힌 사람은 얼어 죽었다는 거예요. 관절도 얼었고 모든 것이 꽁꽁 얼어 죽었다는 거예요. 왜? 자기가 스스로 생각할 때, 자기 입으로 내뱉었을 때, 아, 냉동 창고에서 이제 나는 얼어 죽겠구나. 아, 나는 이제 이곳에서 나는 이제 얼어 죽겠구나. 나는 이제 이곳에서 얼어 죽겠구나. 그 말 한마디가 자기의 뇌를 움직였고 그 뇌가 그 사람의 육신을 다 얼어버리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살펴보면 꼭 그렇습니다. 똑같은 일을 해도, 똑같이 밥을 먹어도, 똑같은 것을 해도 어떤 사람은 싱글벙글이고, 어떤 사람은 잘 된다 하고, 어떤 사람은 할 수 있다 하고, 어떤 사람은 맛있다고 얘기하는데, 똑같은 상황이라도 어떤 사람은 짜증난다 하고, 어떤 사람은 싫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죽겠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맛없다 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사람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혀는 여러분을 움직입니다. 항상 웃으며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항상 인상 쓰고 불만인 사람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혀가 다릅니다. 혀가 다릅니다. 내 혀는 어떤 혀인지 살펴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살면서 가장 많이 부딪히고 화내게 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그 가정 내에 있습니다. 그 가정에서도 누가 나를 열받게 합니까? 한번 쳐다보세요. 열받게 하는 사람. 자녀면 자녀를 쳐다보시고, 남편이면 남편을 쳐다보시고, 가장 열받게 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그것 또한 나의 혀가 문제입니다. 내 혀가 문제라는 거예요. 왜? 나의 말 한마디가 상대방을 움직이게 한다는 거예요. 내 말 한마디가 상대방을 움직입니다. 며칠 전에 저희 아내가 택시를 타고 가야 된다 해서 제가 택시비 만 원을 줬습니다. 돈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택시를 안 타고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만 원 돌려받아야 돼요. 아시다시피 제 용돈 십만 원입니다. 그 용돈 십만 원에서 만 원을 줬어요. 십 퍼센트를 떼줬습니다. 근데 택시를 안 타고 가게 되면 그 택시비 만 원을 당연히 돌려받아야 돼요. 근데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 원 달라고. 그러니까 대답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앞에 앉아있는 사랑하는 태훈이에게 부탁했습니다. 태훈아, 얘기 좀 해주라. 만 원 좀 달라고 얘기 좀 해주라. 못한다는 거예요. 해주라. 제발 좀 해주라. 그때 사모님이 때마침 옆을 지나가셨습니다. 너 태훈이가 불렀습니다. 사모님, 보통 부르면 어떻게 해요? 응? 왜? 응? 이랬는데 불렀어요. 사모님, 뭐? 아니에요.
그리고 앞에 있는 청년들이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목사님, 포기하세요. 저희가 드릴게요. 저희가 드릴 테니 그냥 포기하세요. 왜? 뭐? 이 한마디에 끝이 나버린다. 말은 상대방 움직이게 합니다. 그때 만약에 음? 왜? 이랬으면 얘기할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자녀가 나에게 말 안 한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자녀가 여러분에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주십니까? 아버지, 제가 할 말이 있어요. 뭐 이 새끼 아니? 또 뭐 말하라고 또 뭐? 이러면 누가 말을 합니까? 말은 상대방을 움직이게 합니다. 뭐? 이 말 한마디에 하고 싶은 말도 사라져버린다는 것입니다. 많은 남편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많은 남편들의 공통점, 딴 거 안 바랍니다. 아내들이 말 좀 이쁘게 했으면 좋겠다. 많은 남편들, 남편들 그렇지요? 딴 거 안 바랍니다. 돈 벌어라는 것도 아니고, 뭐 맛있는 밥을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아침에 육첩 반찬 해가지고 밥을 차려달라는 것도 아니고, 밥도 내가 차려 먹을 테니, 음식도 내가 할 테니, 뭐도 내가 할 테니, 뭐만 좀 이쁘게 해달라. 말만 좀 이쁘게 해라. 그럼 아내들은 뭐라는지 압니까? 이쁘게 할 행동을 하라는 거예요. 네가 행동만 똑바로 해봐라. 말 엄청나게 이쁘게 하지. 다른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을 행동을 해서 주님이 십자가 못 박혔습니까? 사랑하는 아내 여러분, 남편이 행동 이쁘게 하면 안 믿는 사람도 말 이쁘게 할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남편이 행동 조금 안 이쁘게 한다고 해서 내 혀를 그렇게 돌려버리면 어느 남편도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칭찬은 돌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합니다. 남자들이 아무리 세포가 단세포라 해도 돌고래보다는 안 똑똑하겠습니까? 그러면 아내들이 남편에게 칭찬 한마디 해주면 돌고래도 춤추는 판국에 남편들도 춤춥니다. 남편이 행동을 똑바로 하지 않는 것은 누구 책임이다? 누구 책임이다? 아내의 혓바닥 책임이라. 다시 한번 얘기합시다. 남편 행동 내 마음에 들지 않게 한다. 누구 책임이다? 네 잘못이 아니고 내 혀 잘못이라. 남편들, 남편들이 가장 듣기 좋아하는 소리가 고맙다라는 소리랍니다. 남편에게 한번 해보세요. 준비. 남편 바라보시면서 고맙습니다. 해보세요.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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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편이 못 박을 때, 집에서 못 박고 있을 때 옆에서 어머 자기 너무 잘 박는다. 고마워 고마워 하면 남자들은 온 집에 못 박고 앉아있답니다.
그런데 못 박고 있는데 인간아 그게 못 박냐? 주봐 주봐. 내가 하려니까 못 주봐. 이러면 남자 마음이 팍 상하고 박을 수 있는 못도 안 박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못 좀 못 박아도 못 좀 못 박아도 어 너무 고마워. 여보가 있어서 우리 집이 액자도 걸 수 있고 시계도 걸 수 있고 이래. 여보 고마워라고 합니까? 못 한 개 박아주라 하면 뭐 천년이 지나고 못 한 개 박아주라 얘기했더니 도대체 못 박다가 사람이 죽었니 어쩌니 그것도 남자가 못 박냐 이러고 앉아있는 건 혹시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고맙다 합니까? 아내들이 가장 듣고 싶어하는 소리가 사랑합니다 라는 소리랍니다. 남편 여러분, 아내에게 인사합시다. 고백합시다. 사랑합니다. 큰 소리로 해보세요. 큰 소리로. 사랑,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소리를 가장 듣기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자, 해봅시다. 조이사님 일어서. 자, 서희사님 일어서세요. 저희 박 여사님 일어나시고. 자, 제가 십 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나, 아내가 먼저 남편이 가장 좋아하는 소리 시작. 자, 우리 남편이 아내가 가장 듣기 좋아하는 소리 시작. 자, 다시 시작.
사랑합니다.
자, 우리 앉으시고. 자, 이러면 가정에 뭐가 있다? 복이 있다는 겁니다. 고맙습니다 하고 사랑합니다 하고. 근데 고맙습니다 하니까 뭐가 고마운디? 말해봐. 우리 여자들 꼭 그러잖아요. 여보, 내가 미안해. 그럼 미안하면 됐지. 뭐가 미안한데? 미안한 건 알긴 알아? 뭐가 미안한지 얘기해봐. 뭐가 미안한데? 미안한데. 그 말 한마디 때문에 모든 것이 엇갈려지고 엇갈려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이제 하루에 칭찬 두 가지씩을 할 겁니다. 왜? 칭찬은 돌고래도 춤추게 합니다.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어야지 성도의 가정인 것처럼 상대방을 향해 내가 칭찬할 때 내 혀가 내 혀가 오늘 본문 말씀처럼 당, 당, 상대방을 상하게 하고 넘어뜨리게 하고 그 사람을 죽음에 이루어지는 혀가 되려고 하면 상대방을 향해서 마음껏 비난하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같이 싸그려져서 하나님한테 벌 받는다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경고해 주고 있습니다. 반대로 여러분의 혀가 상대방을 움직이고 여러분의 혀가 상대방을 힘있게 하고 여러분의 혀가 상대방을 일으켜 세우고 싶다면 상대방을 향해서 칭찬하십시오.
자, 우리 옆 사람을 향해서 칭찬해 봅시다. 자, 생각해 보시고 두 가지씩, 하루에 두 가지씩입니다. 제일 마음 같으면 하루에 열 가지 하라고 하고 싶은데 제가 어떻게 살아갈까 생각하니까 두 가지 이상 못 하겠더라고요. 자, 옆에 분을 향해서 칭찬 두 가지 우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칭찬도 해보세요. 저 마주 보시고. 자, 칭찬 두 가지. 오늘 해보십시오. 오늘도 못하면 내일은 어떻게 하렵니까? 자, 칭찬 두 가지. 자, 칭찬 두 가지. 자, 항상 이렇게 칭찬을 하십시오. 그리고 토요일날 심방 전화 드릴 때에 무슨 칭찬을 들었는지도 여쭤볼 겁니다. 그리고 아주 좋은 칭찬은 주보에 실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듣는 것으로 끝나버리면 그것은 능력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여러분의 혀로 뭐 해라? 상대방을 칭찬하고 격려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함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어떤 역사함이 일어나느냐? 십 절 말씀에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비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시편 육십사 편에서 말하고 있는 이 의인이 뭐냐면 내 혀를 내가 조절하고 움직이고 내 혀를 관리할 수 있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셨으면 의인답게 실천하십시오. 어려운 거 아닙니다. 옆 사람을 향해서, 남편을 향해서, 아내를 향해서, 자녀들을 향해서 칭찬하고 또 칭찬하고 또 칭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사복음서를 통하여서 너희가 저주하는 자에게 너희가 저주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저주하실 것이고 너희가 축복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가르쳤습니다. 여러분 입은 어떻습니까? 축복하는 입입니까? 저주하는 입입니까? 여러분의 입은 어떤 입입니까? 말에는 분명히 능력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남편을 향해서 인간아 인간아 이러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인간은 인간이 됩니다. 그런데 남편을 향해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우리 남편 최고, 우리 남편 최고 한다면 그 남편은 최고가 되는 것입니다. 왜? 예수 믿는 사람 입술에는 하나님께서 권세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어떻게 사역을 감당하셨습니까? 주님께서 이 땅에서 삼 년 동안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행하셨는지 생각해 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팔을 들어 돌리셨습니까? 무엇을 던지셨습니까? 무엇 어떤, 어떤 행위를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주님은 단 하나 말씀으로 이루어 나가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야, 너 내가 명하노니 나아라. 병이 나아버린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명하노니 하나님의 평안이 너희 가정에 있어라 라고 얘기하니 그 가정에 평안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니 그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 땅의 사역을 감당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실 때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모든 권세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는 가서 복음을 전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이 입술로 모든 일을 감당하신 그 권세를 누구에게? 믿는 우리에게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입술은 누구 입술? 예수님의 입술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이 지나가시다가 열매 맺지 못했던 무화과 나무에게 저주하니 그 무화과 나무가 어떻게 됩니까? 빼쩍 말라버립니다. 그런데 혈루병을 앓고 있는 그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복을 이야기하시니, 나음을 이야기하시니, 평안을 이야기하시니 그 아이가, 그 여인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여인이 깨끗함을 입었습니다. 여러분의 입술 따라합니다. 내, 내 입술은 예수님 입술이다. 내 입술은 예수님 입술이다. 여러분, 어떤 역사를 이루어 나시겠습니까? 어떤 입술을 사용하시겠습니까? 말에는 능력이 있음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내 남편을 향해서 여러분이 복을 빌어주시면 여러분의 입술을 통하여서 그 남편에게 복이 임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아내를 향해서 여러분의 입술을 열어 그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한다면 그 아내에게 하나님의 큰 복이 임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를 붙잡고 여러분은 얼마나 축복하고 얼마나 복을 비며 얼마나 그를 위해서 기도하냐는 것입니다. 내 입술을 열어 비판하지 마십시오. 내 입술을 열어 욕하지 마십시오. 내 입술을 열어 내 배우자를 험담하지 마십시오. 왜? 내 말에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넌 나와 맞지 않아. 이 입술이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넌 나와 맞지 않지만 내가 맞춰갈게.
그러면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서로가 서로가 맞춰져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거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입술은 예수님 입술입니다. 예수님께서 내뱉으셨던 그 말씀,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입술, 예수님 입술. 입술에는 능력이 있고 내가 내뱉는 말, 내가 저주하면 저주가 일어날 것이고 내가 축복하면 그곳에 복이 임할 것입니다. 남편을 향해서, 아내를 향해서, 자녀를 향해서 저주하지 마시고 자녀를 향해서, 남편을 향해서 복을 더하여 주십시오. 누가 찾아갔습니까? 아픈 자가 찾아갔습니다. 병든 자가 찾아갔습니다. 어려운 자가 찾아갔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말씀 한마디로 그를 회복시켰습니다. 내 옆에 있는 남편 누굽니까? 완벽한 사람 아닙니다. 내 옆에 있는 아내 누굽니까? 완벽한 사람 아닙니다. 다 아프고 연약하고 어리석고 어렵고 아픔이 있는 사람이 바로 내 옆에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왜 하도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내 옆에 붙여놓으셨습니까? 예수님 입술을 통하여서 그를 치료하라고 내 옆에 붙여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명감을 가지십시오. 여러분, 능력을 가지시고 옆에 있는 사람을 향해서 마음껏 축복하시고 입술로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한번 따라합니다. 내 옆 사람은, 내 옆 사람은 내 책임이다. 옆 사람이 바뀌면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입술로 마음껏 축복한 겁니다. 근데 옆 사람이 바뀌지 않고 또 안 바뀌고 또 안 바뀌고 또 안 바뀌면 여러분 입술로 그 사람을 축복하지 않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오늘부터 우리는 옆 사람을 향해서 칭찬 몇 가지? 두 가지. 꼭 두 가지씩 칭찬하십시오. 두 가지 칭찬하면 하나님의 복이 여러분들 임하기를 제가 간절히 축복하겠습니다. 저 이렇게 기도하렵니다. 하나님, 칭찬하는 가정에게 크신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왜? 말씀에 순종하는 자잖아요. 오늘 말씀 들었습니다. 뭐? 칭찬 두 가지씩 해라. 하루에 두 가지씩 해라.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마음껏 받아가십시오. 여러분의 입술은 예수님 입술이다. 함부로 놀리지 맙시다. 내가 저주하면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린 것처럼 내 말을 듣는 모든 이들이 말라붙습니다. 그리고 또 기억하십시오. 내 가정은 하나님의 복으로 가득 넘칠 것이다.